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명절을 앞둔 어느 날 친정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연주야, 조금 전에 안사돈한테 전화가 왔었어. 어머님이 갑자기 엄마한테 왜 전화를 해? 혹시 무슨 안 좋은 소리라도 한 거야? 평소 시어머님의 말투를 익히 알고 있었기에 제가 걱정스레 물었는데요. 엄마가 평정심을 유지한 채 침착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안사돈이 기분 나빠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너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전화했어. 시어머님이 무슨 말을 했는데 그래? 그냥 좀 억지를 부리시는 것 같길래 그건 내가 아닌 것 같다고 했더니 성난 목소리로 전화를 끊더라고. 내가 참을까 하다가 한 소리 했으니까 너한테 싫은 소리 할까 싶어서 걱정이 돼서 말이야. 대체 뭐라고 했는데 그래? 엄마가 자꾸만 말을 피하는 듯 해보였기에 제가 다시 물었는데요. 잠시 망설이던 엄마가 힘겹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말에 따르면 갑자기 전화를 한 시어머님 목소리가 심상치가 않아 보였다는데요. 또 무슨 말을 할까 걱정하고 있던 차에 시어머님이 제 이야기를 꺼냈다네요. 사돈, 다른 게 아니라 며느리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우리 연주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을까요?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긴 한데 우선 다른 문제는 차치한다 하더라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혹시 무슨 문제인지 제가 자세히 들을 수 있을까요? 라며 엄마가 내색하지 않고 정중하게 물었다는데요. 엄마 말이 끝나기 무섭게 시어머님이 불만을 토해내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럼 사돈이 말을 해보라고 하니까 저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겠습니다. 우선 며느리가 시부모 알기를 아주 우습게 하는 건 물론이고 제가 무슨 말만 하면 꼬박꼬박 말대꾸라는 통에 아주 열불이 터지지 뭡니까? 죄송합니다만 우리 딸이 어떤 말대꾸를 했을까요? 그냥 매사 말대꾸를 한다니까요. 일일이 말하려면 제 입만 아프니까 생략하고 그냥 없었던 일을 해드릴 테니까 한 가지만 아주 똑부러지게 교육 좀 시켜주세요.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 우선 들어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마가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한 채 시어머님 말을 귀 기울여 들었다는데요. 역시나 시어머님 입에서 억지스러운 말이 새어나왔다고 합니다. 그 뭐냐, 며느리가 시집을 왔으면 기본은 지켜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명절 아침에 차례만 지내고 나면 뭐가 그리도 급하다고 쪼로로 친정으로 가겠다고 난리를 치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저번 명절에는 제가 친척들 얼굴 좀 보고 가라고 핀잔을 좀 줬더니 알았다고 하더니만 친척들이 들어오자마자 인사만 하고 쌩하니 친정으로 가버리지 뭡니까? 아니 저는 그렇다 쳐도 친척들이 다들 얼마나 황당해했는지 몰라요. 그게 어른들을 우습게 하는 게 아니면 뭐겠습니까?
시어머님이 속에 있는 말을 털어놨던 모양인데요. 가만히 듣고 있던 엄마가 최대한 침착한 목소리로 대꾸를 했다네요. 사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럼요. 당연히 제게 사과를 하셔야죠. 예? 사과요? 제가 사돈한테 왜 사과를 해야 하는 겁니까? 예? 사돈이야말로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당연히 저한테 사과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제가 볼 때는 우리 딸이 뭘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른들이 왔는데 그냥 잽싸게 가버렸다니까요. 사돈이 어른들 오면 인사나 하고 가라고 했다면서요. 그러니 우리 딸 입장에서는 친척분들 오실 때까지 기다리다가 인사하고 온 것 같은데 그게 왜 잘못됐다는 겁니까? 사돈, 아무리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해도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어디 감히 며느리가 시어머니 말에 꼬박꼬박 말대꾸를 하고 시댁 어른들이 왔는데 음식도 안 내오고 친정으로 내뺍니까? 사돈도 알다시피 우리 때는 그런 거 꿈도 못 꾸고 살았잖아요. 저는 결혼하고 10년이 넘게 명절에 단 한 번도 친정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때 우리 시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며느리란 존재는 집안에서 가장 낮은 존재니까 항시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 또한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하고 시어머님 말에 절대 복종을 했고요. 시어머님 입에서 충격적인 말까지 새어 나왔다고 하는데요. 엄마도 절대 만만한 분은 아니었기에 시어머님 말을 바로 맞받아쳤다네요. 사돈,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며느리가 집안에서 가장 낮은 존재라는 말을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왜 여자랑 남자랑 다르다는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사돈도 여자라서 그런 대우를 받고 살았는데 그동안 좋으셨나요? 그건 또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며느리는 집안에서 가장 낮은 위치에 있다는 말을 듣고 살면서 불합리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느냐 그 말입니다. 그럼 사돈이랑 우리 딸은 같은 며느리 출신이니까 동급이겠네요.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 겁니까? 요즘 젊은 며느리들 남자들만큼 배우고 다들 똑똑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딸만 해도 김서방보다 학벌도 좋고 연봉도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그런 말이 왜 나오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저는 우리 딸이 그런 취급이나 받으라고 가르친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거기다 남녀가 평등한데 우리 딸은 매번 명절 때마다 시댁에 먼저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명절 차례 지내자마자 바로 친정으로 가라고 먼저 배려를 해주시는 게 맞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만.
엄마가 작정하고 시어머님께 그동안 쌓였던 것들을 말했던 모양인데요. 말하는 내내 감정을 쏙 빼놓고 말하려고 노력을 했다네요. 순간 엄마에게 제대로 역공을 당한 시어머님이 말문이 막힌 채 잠시 침묵을 유지하다 평정심을 잃고 잔뜩 짜증난 목소리로 물었답니다. 그럼 사돈은 명절날 아침 며느리를 바로 친정에 보내나 봅니다. 아니요. 저는 명절날 아침 며느리를 친정에 보내지 않습니다. 예? 이게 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입니까? 그럼 그렇지. 나 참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시어머님이 한껏 비웃고 있었다는데요. 엄마가 쐐기를 박듯 다시 말을 꺼냈답니다. 우리는 아들이고 며느리고 공평하게 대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설에는 우리 집에 먼저 왔다 갔다면 추석에는 처가댁에 먼저 들렀다가 우리 집으로 오거든요. 예? 그게 무슨 법도에 어긋나는 행동인 겁니까? 그러니까 며느리가 명절에 친정에 먼저 간다 그 말입니까? 예, 그렇죠. 남녀는 평등하니까요. 아들 며느리가 결혼한 후에 그렇게 하겠다고 하길래 두말하지 않고 그러라고 했습니다. 어디 며느리가 그럴 수가 있습니까? 저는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사돈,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도무지 사돈이랑은 대화가 통하지 않네요. 사돈이랑 통화를 해보니까 며느리가 왜 그렇게 천방지축 막무가내인지 알겠네요. 라며 시어머님이 신경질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렸다네요. 그 모습에 엄마가 제게 전화를 걸어와 약간은 걱정스레 말을 꺼냈어요. 안사돈한테 내가 너무 냉정하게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싶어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다시 통화를 하게 되더라도 난 똑같이 말할 수밖에 없겠구나. 사실 며느리가 집안에서 서열이 제일 낮은 존재라는 말을 하는데 나도 모르게 정신줄을 놓고 말았거든. 대체 사돈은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그런 말을 사돈인 나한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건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그래서 너도 미리 알고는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연락했어. 엄마, 괜찮아. 그리고 말 잘했어. 근데 시어머님은 하나도 이해 못하셨을 거야. 진짜 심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내 얼굴에 침 뱉긴 것 같아서 더 이상 말 못하겠네. 암튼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와 전화를 끊고 마음이 착잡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동안 시어머님 행동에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기에 엄마 마음이 어떨지 공감이 되고도 남았습니다. 잠시 결혼 후 있었던 이야기를 몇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과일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즐겨 먹지 않는다는 말일 뿐 전혀 안 먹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시어머님이 자꾸만 과일을 먹으라고 강요를 합니다. 거기다 과일을 줄 때 시어머님의 말투에 상당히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었는데요. 수박이나 메론 같은 과일을 깎으면 가장 맛있는 부분은 시아버님과 남편에게 주는 반면 저는 아무 맛도 나지 않는 끝부분만 주면서 말을 합니다. 이거 아까워서 먹어치워야 하니까 넌 이거 먹어라. 어머님, 저는 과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안 먹을게요. 그럼 이 아까운 걸 어떻게 해? 원래가 이런 건 며느리들이 먹어치우는 거야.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과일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넌 어쩜 매번 그렇게 말대꾸를 하는 거니? 암튼 가만 보면 몸에 안 좋은 고기만 주구장창 먹어대고 몸에 좋은 과일은 먹지도 않고 말이야. 너 그러다 큰 병이라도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 순간 시어머님이 버럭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욱하게 됐고 제가 약간은 짜증이 난 채 대답했습니다. 제가 무슨 잔반 처리반도 아니고 먹다 남은 끝부분만 주시는데 대체 그걸 왜 먹어치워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기 먹는 것보다 술이나 담배 하는 게 몸에 더 안 좋은 거 아닐까요? 뭐? 너 지금 말 다 했니? 그러게 안 먹는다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악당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 거 아닐까요? 제가 정색을 하고 말을 하자 시어머님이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더욱 화가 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느 날은 같이 식사를 하자고 해서 시댁에 갔습니다. 가서 보니 아직 음식을 준비하고 계신 모습에 제가 옆에서 거들었고 잠시 후 다 같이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제 밥만 다 식은 찬밥을 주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당황한 채 눈만 깜빡이고 있었더니 남편이 급히 말했어요. 엄마, 연주는 찬밥 안 좋아하는데 밥통에 밥 없는 거야? 마침 밥이 똑 떨어졌지 뭐니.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먹어. 라며 시어머님이 애써 제 눈을 피하고 있었는데요. 밥통에 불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밥 있는 거 아니야? 시아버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밥통을 열어보더니 큰 목소리로 시어머님을 나무랐습니다. 밥통에 이렇게 밥이 많은데 며느리한테 왜 찬밥을 주고 난리야? 아니, 어제 먹던 밥이 남았는데 누군가는 먹어야 할 거 아니야. 버리기 아까워서 며느리 준 것뿐이야. 버리기 아까운 걸 왜 며느리한테 주냔 말이야. 시아버님 목소리가 더욱 커지자 당황한 시어머님이 짜증스레 맞받아쳤습니다. 나도 예전에는 주구장창 찬밥만 먹고 살았는데 그게 뭐 대수라고 그래. 우리 때는 다 그러고 살았어. 근데 이건 며느리가 무슨 상전도 아니고 아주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기어오른다니까. 시어머님이 곁눈질로 저를 노려봤는데요. 시아버님이 다시 버럭했습니다.
예전에 당신도 시집살이 서럽다고 그렇게 울고불고 난리를 쳤으면서 아주 잘하는 짓이다. 그게 뭐 좋은 거라고 그걸 그대로 따라하고 있어. 며느라, 내가 대신 사과하마. 네 시어머니가 나쁜 마음으로 그런 건 아니니까 이해 좀 해주렴. 라며 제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아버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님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죠. 그러면 그럴수록 시어머님은 더욱 저를 힘들게 할 생각뿐인 것 같았어요. 그 뒤에도 대놓고 저를 괴롭힐 생각뿐이었거든요. 어느 날은 시어머님 생신날이 다가와서 남편과 상의를 했습니다. 여보, 다음 주 어머님 생신이신데 어떻게 할까? 그렇잖아도 오늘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는데 엄마가 좋아하는 한정식집 있다고 거기 미리 예약하라고 하시더라고. 그래? 잘 됐네. 그럼 당신이 예약할 거지? 어, 걱정하지 마. 내가 예약할게. 그럼 나는 케이크랑 선물 준비할게. 그래, 그럼 아버지한테 그렇게 말씀드릴게. 남편의 말에 까마득하게 잊은 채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시어머님이 전화를 해서 마구마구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식당 예약하라고 시킨 거니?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얘가 시치미 떼는 것 좀 봐. 네가 우리 아들한테 식당 예약하라고 시켰냐고. 어머님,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시킨 게 아니고 아버님께서 그이한테 먼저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이가 식당 예약한다고 했고요. 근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지. 며느리가 돼서 시어머님 나한테 상의 한마디도 없이 식당을 예약해? 그 예약 당장 취소해. 네? 취소요? 취소하라면 취소할 것이지. 어디서 싸가지 없이 말대꾸야. 어머님, 말대꾸가 아니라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지만 시어머님이 말을 끊고 다시 버럭했습니다. 난 그 식당 안 갈 테니까 당장 취소해. 어머님, 이렇게 화만 내실 게 아니라 제가 뭘 잘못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내가 이쯤 하면 알아들어야지. 그걸 내 입으로 직접 말해야 알겠니? 당연히 생일날 아침 일찍 며느리가 생일상을 차려야지. 결혼하고 첫 시어머니 생신날 외식을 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네? 생신상을요? 그날 제가 출근을 해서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집에서 7시에 나가야 하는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면 주말에 제가 차려드릴까요? 생일을 지나서 차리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러니까 두말하지 말고 내 생일날 아침 일찍 와서 생일상 차려라. 시어머님이 다시 억지를 부려대는 모습에 저도 지칠 대로 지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제가 긴 한숨을 내쉬다가 정중히 거절했어요. 어머님, 죄송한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어머님 생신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회사 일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는 거잖아요.
회사에 하루 안 나가면 되는 거지. 시어머님이 빽 하고 소리를 질렀고 그쯤에서 저도 한계에 다다랐다고 해야 할까요? 결국 제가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그때쯤이면 마감 기간이라 회사가 많이 바쁜 시기예요. 제가 쉬게 되면 동료들이 힘들어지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이가 먼저 식당 예약한다고 해서 저는 회사에 휴무 얘기도 안 꺼냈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화를 내실 게 아니라 그이한테 전화 드리라고 하겠습니다. 뭐야, 너 또 나를 무시하는 거니? 어머님, 더 이상 대화를 해봐야 서로 감정만 상할 것 같으니까 저는 이만 전화 끊겠습니다. 라며 전화를 끊었는데요. 그 뒤에도 시어머님이 계속해서 전화를 걸어왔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고 남편에게 그날 일을 전달만 했습니다. 그렇게 퇴근 후 집에 들어갔더니 남편이 땅이 꺼져라 한숨을 내쉬다가 입을 열었어요. 엄마는 대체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그 뒤에 내가 전화 안 받아서 더 화나셨을 거야. 말도 마. 전화해서 길길이 날뛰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럼 어떻게 하기로 한 거야? 우선 엄마가 너무 난리를 쳐서 식당 예약은 취소했고 내가 엄마 생신 전날 저녁에 본가에 가서 아침에 미역국 끓이겠다고 했거든. 그랬더니 그것도 싫다고 또 방방 뛰시더라고. 어머님은 며느리인 내가 직접 생신상을 차리길 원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전화했더니 아버지도 한심하다는 듯이 한숨만 쉬시더라고. 그러시면서 당신한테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하셨어. 그리고 나도 미안해. 어머님께서 워낙 화를 내시길래 생신날은 외식하고 주말에 차려드린다고 했거든. 근데 굳이 나보고 생신날 차려야 한다고 억지를 피우시니까 나도 난감하더라고. 엄마가 그냥 막무가내로 억지를 피우니까 아버지도 당신 볼 면목이 없다고 하시더라고. 라며 남편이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에 그냥 넘기고 말았습니다. 사실 시아버님과 남편마저 그랬다면 저도 불만이 많았겠지만 항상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며 그냥 참아 넘기곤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엄마에게 전화까지 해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피워대는 모습에 화가 머리끝까지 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엄마한테도 말했지만 아무리 엄마라고 해도 그동안은 시어머님에 대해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싶지 않았어요. 좋은 일도 아닌데 혹여나 엄마가 걱정이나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왠지 모르게 누워서 침 뱉기라는 생각마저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은 참고 참아왔던 것이 결국 폭발하고 말았고 제가 정색한 채 남편에게 있었던 일을 전부 말했습니다.
여보, 그동안 어머님이 나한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셔도 그냥 참은 거 잘 알고 있지? 그렇지. 당신이 많이 참고 있는 거 잘 알고 있지. 근데 우리 엄마한테까지 전화를 해서 그러는 건 진짜 아니지 않아? 뭐? 장모님께 전화해서 뭐라고 했는데? 내가 막무가내다 뭐다 그러면서 명절날 며느리가 도리도 안 한다면서 버릇을 단단히 고쳐놓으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 장모님께 진짜 그렇게 말했단 말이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사돈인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나한테 그러는 거 그냥 참고 넘기겠는데 엄마한테까지 그랬다고 하니까 진짜 너무너무 속상한 거 있지. 엄마 진짜 왜 그러냐? 진짜 미치겠다. 남편이 사색이 된 채 밖으로 뛰쳐나가더니 한참 만에 집으로 돌아왔어요. 여보, 대체 어딜 다녀온 거야? 잠깐 아버지 만나고 왔어. 아버님을? 아무래도 엄마가 심해도 너무 심하잖아. 어떻게 장모님께 전화를 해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내가 아버지한테 다 말했더니 아버지도 많이 놀란 눈치야. 아버지 말로는 그러지 말라고 좋게 말도 해보고 그랬다는데 아무리 말해도 엄마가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오늘 보니 아버지 속도 말이 아니신 것 같더라고. 내가 이래서 웬만하면 당신한테 말 안 하려고 했던 건데 우리 엄마한테까지 전화를 하셨다고 하길래 나도 참다 참다 말한 거야. 혹시 오늘 두 분 심하게 다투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라며 제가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놀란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보, 큰일 났어. 큰일? 무슨 일인데 그래? 엄마한테 전화가 왔는데 아버지가 쪽지 한 장만 남겨두고 집을 나가셨대. 아버님이 집을 나가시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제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묻자 남편이 시어머님과 통화 내용을 자세히 말해줬습니다. 남편 말에 의하면 회사에 출근을 하자마자 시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왔다네요. 아들, 큰일 났어. 또 무슨 일인데 그래? 그게 아침에 보니까 네 아버지가 안 보이길래 난 일찍 출근을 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거실 탁자 위에 편지 한 장이 놓여있지 뭐니. 편지? 무슨 편지? 네 아버지가 쓴 편지인데 내용이 아주 기가 막혀. 뭐라고 써있는데? 참 길게도 썼는데 요약을 해보자면 속세를 떠나서 자연인으로 살겠다나 뭐래나 그런 말이 계속 반복적으로 써있어. 자연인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네 아버지 말은 그동안 니들이 우리 보고 연 끊고 살자고 할까봐 하루하루 노심초사하면서 살았다는데 시간이 갈수록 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살 수가 없다나 뭐래나 그렇게 써있다니까. 이대로 살다가는 제명에 못 살 것 같아서 속세를 떠나 산으로 들어가니까 절대 찾지 말라는 말이 써있잖니. 아들, 네 아버지가 장난하는 거겠지? 엄마는 아버지를 겪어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며칠 전에도 아버지 봤는데 안색도 안 좋고 그렇긴 하더라고. 그때도 그냥 혼자 살고 싶다는 말을 계속하긴 하셨거든.
그게 정말이야? 그럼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무슨 사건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그냥 집을 나가신 건데 경찰에 신고해봐도 별 소용도 없을걸? 그나저나 전화는 해본 거야? 당연히 해봤지. 근데 전화를 안 받아. 아버지 회사에도 전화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네가 아버지 회사로 전화 좀 해봐. 라며 시어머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부탁을 했다네요. 결국 남편이 시아버님과 친하게 지내던 분에게 연락을 했다는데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다 보니 집안끼리 여행도 자주 다니고 그랬던 모양이었어요. 그분과 통화를 했다는 말에 제가 급히 물었습니다. 아버님 진짜 회사 안 가셨대? 지금 회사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분 말로는 아버지가 사표까지 냈다고 하더라고. 뭐? 사표? 그렇잖아도 아버지가 계속 우울해하시고 그래서 걱정이 많았다는데 갑자기 사표까지 내시고 연락이 끊겼다면서 그분도 걱정하시더라고. 진짜 어떡해. 어머님은 뭐라고 하시는데? 엄마는 지금 혼비백산해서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고 다니고 있다는데 다들 모르겠다고 했다나 봐. 아버지 전화기는 꺼져 있고 말이야. 맙소사, 이게 웬일이야. 아무래도 내가 괜한 말을 해서 이 사달이 난 것 같아. 혹시 아버님께 무슨 큰일이라도 났으면 어떡해? 라며 제가 울먹이고 있었는데요. 남편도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님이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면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사진 좀 봐봐라. 여기가 네 시아버지가 사는 곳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여기서 나물 캐먹고 살 거라면서 찾지 말라잖니. 네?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이 움막에서 사신단 말이에요? 그렇다니까. 여기 문자 봐봐. 스트레스 안 받아서 속도 편하고 좋다면서 절대 찾지 말라고 하잖니. 예, 그래서 말인데 네가 문자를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제가요? 그래. 사실은 니들이랑 내가 사이가 안 좋아서 네 시아버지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하잖니. 그러니까 네가 문자를 좀 남겨서 괜찮다고 말 좀 해주렴. 내가 그 자연인이다 뭐다 그 프로를 주구장창 볼 때부터 알아봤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산에 들어갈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잖니. 시어머님 눈에서 금방이라도 눈물이 떨어질 것만 같았기에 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근데 저런 깊은 산속에는 휴대폰도 안 터질 것 같은데요? 그래도 휴대폰은 되는 모양이야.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만나달라고 네가 문자 좀 남겨봐라. 만나서 얘기 좀 해보자고. 알겠어요. 제가 문자 한번 남겨볼게요. 라며 집으로 돌아와서 시아버님께 하루에 몇 번씩 문자를 남겼는데요. 3일 뒤 반가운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가까운 읍내로 오라는 문자가 도착했거든요. 그렇게 가족 모두 그곳으로 출발을 했고 시아버님과 마주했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알던 시아버님이 맞나 싶을 정도로 수척해진 모습이었습니다.
여보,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그만 집으로 돌아갑시다. 그 자연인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니야. 이렇게 살아보니 속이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 그동안은 당신이 며느리한테 함부로 할 때마다 혹시나 아들 며느리가 우리랑 연 끊고 살면 어쩌나 노심초사해서 잠도 잘 못 자고 그랬는데 요즘은 잠도 푹 자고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 내가 다 잘못했어. 앞으로 당신 말 잘 들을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시어머님이 눈물까지 흘리며 호소를 했고 시아버님이 고개를 내저으며 말했어요. 아니야. 난 하루하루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 지금이야 급하니까 그런 말 하는 거지. 당신은 절대 바뀔 사람이 아니야. 아니야. 당신 집 나가고 내가 엄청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잘못한 게 많은 것 같아. 그동안 나도 당했으니까 며느리도 똑같이 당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는데 당신 말대로 나처럼 못되게 굴다가 아들 며느리랑 연 끊고 사는 집이 한두 집이 아니더라고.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그만 돌아가자고. 당신이 그랬잖아. 나이 들수록 우리 둘이 잘 살아야 한다고. 근데 당신 없이 나 혼자 어떻게 살라고 이러는 거야. 평소 시어머님 모습과는 사뭇 많이 달랐다고 해야 할까요? 시어머님이 눈물까지 쏟으며 시아버님에게 호소하고 또 호소를 했습니다. 그 모습에 시아버님이 며칠 더 생각해보겠다며 산속 움막으로 들어갔고 며칠 동안 시어머님은 시아버님 연락만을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시아버님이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앞으로 며느리인 저를 괴롭히지 않고 아들 며느리 일에 상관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쓰라고 하셨다네요. 살면서 시아버님이 집을 나간 적이 처음 있는 일이었던지라 시어머님이 기겁을 한 채 각서를 썼고요. 그 뒤 시어머님은 제게 함부로 하지도 않았고 아예 관심을 끊고 사셨는데요. 나중에 들어보니 시아버님이 사표를 냈다는 것도 거짓말이었다고 했습니다. 회사에 휴가까지 낸 채 단단히 작정을 하고 그랬다고 했으니까요. 시아버님 덕분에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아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며칠 전 시아버님 생신을 맞이해서 남편에게 물었어요. 아버님 생신은 어떻게 할까? 내가 어머님이랑 통화해볼까? 아니야. 엄마한테 전화 왔었는데 두 분이서 여행 가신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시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식사는 같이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엄마가 당신 만나는 거 불편해서 싫대. 어머님이 힘들게 하지 않는 건 좋은데 너무 피하시니까 나도 마음이 좀 불편한 것 같아. 당신 마음 불편할 거 없어. 내가 엄마한테 들어보니까 혹시나 당신 보면 엄마도 모르게 옛날 버릇이 나올까 봐 그런 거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모 따라 교회도 같이 다니고 하시면서 좋은 말씀도 듣고 그러면서 당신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있다고 하시더라고.
어머님이 진짜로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야? 어, 교회에 가면 목사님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마음도 안정이 되고 좋다나 봐. 요즘 이모 손잡고 매주 교회에 나가신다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당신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봐. 라며 남편이 오랜만에 활짝 웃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님은 저와의 만남을 일부러 피하는 듯해 보였는데요. 많이 노력하는 모습에 저도 시부모님께 잘하도록 노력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부디 우리 가족 앞날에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